해독 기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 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목윤결 풍질이라고 또 써 있잖아. 풍도 오고, 응? 이런 쪽도 온다. 자, 자, 요거 반 똑 잘라요. 요건 좌측, 요건 뭐예요? 우측. 그러면 풍이 어느 쪽으로 와? 우측으로 오지. 여기가 목이잖아. 이쪽으로 오는 거야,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각오를 하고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천문살, 천문살, 천문살 있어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해야 돼. 나중에 보면 이건 또 역학계 가라고 또 써 있어. 그러니까 한 사람 보고 건강, 질병, 성적 관련, 직업 관련, 적성, 성격 다 해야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응용편 배우는 건데. 한 사람 갖고 다 얘기를 해줘야지. 이해하시겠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건 보세요. 나머지 건 금이 있어요, 없어요? 금은 여기 들어오면 퐁 빠지지. <laughs> 금 여기 들어오면 퐁 빠지지. 화는 여기 들어오면 꺼지지. 이, 이해하시겠어요? 그게 이게 사주가 좋은 게 아니고 너무 한쪽으로 쏠려서, 너무 쏠렸어. 그러니까 쏠려도 너무 쏠리면 인생이 힘들어요. 매사가 힘들어.
이런 사주는 돈이 아예 없어요. 못 들어와요.
아니, 돈이 들어오면, 토가 들어오면 떠내려. 여자 같으면 남자가 들어오면 떠내려가고. 똑같아, 똑같아, 똑같죠? 남자 딱 들어오면 쟤가 빼들어가고, 들어오면 얘가 빼들어가고, 나한테 오기도 전에. 그러니까 이런 사주가 미팅 가면 뭐예요? 나를 사랑한다고 그러고 친구의 친구를 사랑했네 그러면서 저쪽으로 간다니까. 그래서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자, 여자가 신강한데 관이 약하면 남자가 있을 수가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과부사주 나오잖아요. 그게 남자가 없는 거야. 내가 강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맨날 노처녀들 오면 그래요. 야, 좀 술 좀 먹고 기대라. 누구한테? 남자한테 <laughs> 기대고 그냥 어, 모르겠다. 이래, 이래야지 남자가 어찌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보고서 뭘 할 거 아니에요. 그냥 빳빳하게 서 있으니 어느 남자가 아이, 아이 뭐 안 할래?
큰 소리로 해주세요.
나도 이제 포기했어. <laughs> 너무 강해갖고 내 얘기 안 들어.
너무 많이 하셨어요.
응, 내 너무 강해. 그래서 내 얘기 안 들어. 자, 이게요. 자, 이거 보시면 <laughs> 정말 이게 뭐예요? 심장. 심장이 어떻게 돼요, 지금? 저것도.
자, 해묘, 인묘, 목이 많고 수죠. 정계, 충, 목다, 화식. 그리고 수 위에 있고 수가 충 맞았으니까 이놈이 뭐야? 꺼지는 거야. 껌껌껌. 그러면 자, 좌심실, 우심실에서 어디가 문제돼? 좌심실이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럼 좌심실이 충을 맞아갖고 꺼지려고 하니까 좌심실 판막 무슨 증 이런 게 와. 이해하시겠죠? 응. 그걸로 여러분이 아, 심장이 두근두근해요. 그럼 부정맥이나 좌심실에 문제 있으니까 한번 찍어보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찍어보면 되잖아요. 그럼 요거 이제 찍고 뭐, 뭐예요? 저기 뭐야? 그, 저 뭐지? 찡찡찡 거지는 거 뭐지?
심전도.
심전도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거 찍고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또 하루인가 이틀 왜 혈압계 차고 다니죠? 이게 차고 다니잖아. 그럼 모르세요?
떠나는 건 몰랐네.
차고서 하루 이틀 거를 이렇게 하루에 따라 혈압이 수시로 변동하기 때문에 그 체크를 해요. 나 그거 했어요. 하루 종일 차고 다녀. 그럼 이게 혼자 딱 되면 혼자 붕 하고 혈압 재고 쭉 붕 하고 혈압 재고 그래요. 그러고서 그 다음날 가져가면 그걸 이제 그래프가 나오면 그거하고 심전도 이, 이거 찍은 씨티 이걸 보고서 약을 정해주는 거예요. 음. 그 사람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거 마지막. 자, 자 이것도 인오, 인오, 목생화. 그러니까 화자 전부. 금이 녹잖아요. 화가 너무 많아서 금이 문제니까 폐결핵도 오겠고, 두 번째 뭐도 와요? 화도 너무 많아요, 적어요? 고혈압도 오고. 두 번째, 금이 녹아요, 안 녹아요? 금이 녹으면 아까 뭐가 온다? 뇌출혈, 뇌일혈 온다. 그러니까 너무 힘주고 응 하지 마라, 그 얘기야, 이거. 이게 터지기 싫어. 왜? 운이 이 사람 천만다행이라도 뭐예요? 금수로 오지요. 그러니까 천만다행이야. 술대운은 주의해야죠. 인오, 술 하니까 요때 주의하셔야지. 술대운에, 술대운에 주의하셔야죠. 여러분, 뇌출혈, 뇌일혈 와도 바로 가면 괜찮아요. 병원에. 한참 있다 가면 뇌가 죽어요. 이 뇌세포가 죽기 시작한다니까. 터지면 바로 가서 바로 해야 돼. 그러니까 요렇게 생겼을 땐 반드시 내가 뭐라고? 손을 따라고. 요 빼내야 되니까. 화기를 뭐요? 빼내서 위기한 상황을 넘기면, 그러니까 운 나쁠 때 잘 넘겨야 이운을 받아먹지. 수운은 좋잖아. 기해, 경자, 신축은. 신축 같은 건 좋고요. 어? 사유축 금국에도 한번 이때를 가면 쫙 혈압이 안정되고, 운이라는 게 참 무섭다니까. 괜찮다니까 저게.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걸 좀 잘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알고. 자, 수일주에 화가 많으면 화가 날, 수가 날아가죠. 그럼 무슨 병이 올까? 신장방광 비뇨기 방, 그게 내가 수일주에 화가 많아갖고 신장방광이 약해요. 그 빈뇨라고 알아요? 빈뇨. 자주 빈.
자주
소금, 소줌, 응. 빈뇨. 소, 소변을 자주 넣어. 그리고 많이, 많이 싸, 조금 싸. 조금 싸. 자주, 조금. 이게 빈뇨가 왜 오냐? 이 신장방광 기능이 약해서 그래요. 이게. 그런데 이제 내가 신, 수기운이 와서 내가 세지면 오줌발이 세지고 이제 이게 커지고 이런 거지. 그러니까 맥주 먹고 절대 고속버스 못 타요, 나는. 먹었다 하면 고속버스 세워야 돼. 화장실 세워. 한 번 내가 그래 봤거든. 그러니까 고속버스 안 타. <laughs> 고속버스 못 타. 기차 타든지 아니면 자가용 타야 돼. 빈뇨라. 그 뭐 화장실 가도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의 자존심은 그거잖아. 화장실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있으면 여기 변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빈뇨에 조금 나오는 여기가. 여기 꼬팅에. 창피하니까. 남들은 하루 종일 있는데 나 혼자 지금 다 바로 나오면 얼마나 창피해. 남자는 그거 싸움이야. 힐끔힐끔 본다. 저거 매 얼마나 있을까. 난 누가 센지 뭐 물개 누가 더 먹었나 이 식인가 봐. 응? 그래갖고 이게 그 얘기가 그 전립선 비대증도 오더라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수일주니까 수가 화가 많으면 화가 많으면 화생 뭐가 돼요? 토가 되죠? 화가 많으면 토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바로 토극수 오니까 수가 뭐요? 눌러지잖아. 그러니까 남들은 소변이 이만큼 차야 오줌이 마린 걸 느끼는데 이 토극수가 화가 많아서 토극수가 된 사주는 조금만 차도 뭐예요? 소변이 마려운 거야. 그게 느낌이 달라. 그러니까 신강한 사람은 아파도 이걸 잘해. 잘 참아. 신약한 사람은 못 참아. 똑같은 거야. 수 기능이 약하니까 조금만 차면 못 견디는 거야. 뭐 오줌보가 막 터지려고 그래. 근데 수가 강한 사람은 오줌, 수가 많으니까 뭐 오줌보가 커. 그러니까는 어지간한 거는, 아이, 뭐 한 두 시간, 뭐 다음 휴게소까지 가지 뭐. 근데 난 못 가. 난 무조건 서야 돼.
소변통이 차이가 틀린 거예요.
아니, 느낌이 달라. 소변통도 틀리지만. 그러니까 사주에 목이 강한 사람은 간땡이가 있다만 해. 간땡이가 있다만 하니까 간이 크니까 위를 짓눌러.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하면 야 저렇게 먹고 사나. 걔는 특이 체질이야.
토가 많은 사람, 뭐 금이 많은 사람 다 이게 특이 체질이에요.
설탕만 먹고 사는 사람 토가 많, 토가 많은가요?
어, 특이 체질이에요.
설탕만 한 숟갈씩 퍼먹더라고.
그러니까 토가 필요한 사람도 되지. 설탕이 단맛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설탕을 국에다 말아 먹더라고.
아, 많어. 어떤 사람은 막걸리다 국 말아 먹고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해독이 가능한 거야. 그럼 근데 맨날 보면 그러면 꼭 그 다음 순서가 어디가? 병원 가서 찍잖아.
네, 근데 아무 이상 없어.
아무 이상 없대. <laughs> 그게 특이 체질이라니까. 사람이 특이 체질이 백 명에 하나씩은 있어요.
나는 옛날에 그 거리에서 쓰레기통 뒤져서 신 거 주워 먹고 이런 할머니들 병원을 데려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 거야, 세상에.
여러분 세상에 백 퍼센트면 돌연변이가 몇 프로일까? 돌연변이. 아, 우리 쟤는 돌연변인가 봐 그러잖아.
몇 프로 안 되잖아요.
몇 프로? 이, 삼 퍼센트죠? 그럼 특이 체질도 이, 삼 퍼센트예요. 특이 체질이 돌연변이야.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게 틀려요. 또 어떤 애는 술 먹고 새벽까지도 먹고 또 술 먹고 저놈은 무슨 위가 무슨 시멘트 벽이냐 어떻게 구멍도 안 나 저렇게 퍼먹고 그런 애 있잖아요. 그게 특이 체질이 많아요. 그 자체가. 근데 문제는 특이 체질의 병을 더 많이 생겨. 왜? 자만심 때문에. 나는 간땡이야 좋다. 이 자만심 때문에 퍼먹는 거야. 그러다 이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만심이 참 문제는 문제다. 자, 뇌일혈 뇌출혈도 온다 안 온다? 와요. 금이 금일주에 화가 많다. 그럼 나는 수일주에 뭐가 많다? 화가 많다. 그래서 이게 못 참는 거야. 전번에 수일주에 화가 많으면 화국을 이루면 또 뭐? 야맹. 약간 밤눈이 좀 어둡다. 그것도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또 수가, 수일주는 금을 보호해 줄 수 있어 없어? 화가 많을 때.
뭐, 못 보여요.
아, 금을 보호해 줄 수 있어 없어? 수일주가. 수일주가 세면 화가 셀, 화가, 이제 수일주가 약한데 수가 오면 금을 보호해 줄 수 있죠? 이걸 좀 꺼주니까. 그러니까는 나 같은 사주는 금이 올라면 수를 대동해서 와야 돼. 그래야 금이 살아. 금만 떨렁으면 녹아. 어, 그런 식이야. 어, 이해는 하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그 뜻이다. 그 얘기야. 그러면 목일주가 또 화가 많으면 정리하자니까. 목일주가 화가 많으면 목이 타겠지. 나는 수일주가 화가 많으면 이잖아. 요거 하나 보고 나중에 뭐 토일주가 토마 뭐 이것도 여러분 해. 화일주가 목일주가 화가 많으면 목이 타요 안 타요? 타면 뭐가 와? 일단은 여러분이 화는 무조건 이거 집어넣어야 돼. 화가 많으면 뭐? 염. 염증이 자주 생겨요. 염증이. 자, 편도선이 붙는다. 또 간이 염증이 온다. 간, 염 이렇게 와뇨. 자, 그 다음 목이 또 뭐도 돼요? 인후도 되죠. 툭하면 인후, 난 피곤하면 인후가 부어. 어, 그런 사람이 목이 주하는 거. 또 담. 간담이잖아, 간담. 음. 음, 간담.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금. 금일주가 또 뭐가 많으면? 화가 많으면. 자, 또 불러보세요. 그럼 뭐 뭐가 올까? 앞에 렴, 렴이잖아.
폐염,
렴. 아시겠어요? 또
치, 치질, 냉장.
치질, 맹장 다 오죠. 그 다음에 금은 사람으로 얘기하면 토는, 토는 살이에요. 금은 피부야. 그럼 금이 화가 많으면 피부염, 아토피, 그 다음 건성피부 뭐 이런 거 되죠. 응? 아시겠죠? 그 다음에 금은 뼈도 되죠. 관절염. 이 염을 꼭 붙여. 관절염. 또 금은 뼈도 되죠. 골다, 음, 골증. 금이 빠지는 거잖아. 골다공증 뭐 많이 먹어? 아, 칼슘 먹잖아요. 그래서. 네? 기관지염 이렇게요. 그러니까 내가 수일제 금이 없으니까 기관지염이 오니까 담배는 뭐예요, 여기? 화죠? 그러니까 화를 하나 더 첨가하면 이게 더 높겠지. 그래서 담배를 못 핀다니까 내가 이렇게 피고 싶었어도. 여기가 못 견뎌요, 여기가. 여기가 못 견뎌요. 거기다 강의라니까요. 죽겠어, 막. 목이 칼칼하고 막 이래갖고. 근데 어떤 사람 보니까요. 금이 참 좋은 사람을 봤는데 강의하는데 세 시간 동안 물 한 잔도 안 먹고, 아, 또 목도 안 쉬어. 그 틀리더라고, 벌써. 자, 토일주가, 토일주가 뭐가 많으면 화가 많다. 그럼 화생 뭐요? 토. 그러면 토가 뜨거워져, 안 뜨거워져? 뜨거워져요. 그러면 토가 화생토도 좋지만 토가 뜨거우면 비장위장이 뜨거운 거랑 똑같아. 생을 많이 받으면 뜨거워. 뜨겁고 생을 많이 받으면 이놈이 일할까 안 할까? 안에 퍼져갖고. 그러니까 무슨 병이 와? 위무력증. 위가 활성화가 되지를 않아요. 그냥 있어. 그 다음에 이게 움직이질 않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많이 온다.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 자, 화일주가 화가 많으면 그 염증, 혈압 이런 것도 오고, 두 번째는 신병도 와요. 화일주에 뭐니까? 화가 많으니까 불길이 치솟아 안 솟아? 어, 솟아 이게 이렇게 막 치솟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화일주에 화가 많으면 영감이 빠르고 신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무속인한테 가면 신받으라고 자꾸 하는 거예요.